냥코 11월 전반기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일정에는 약 6년 만에 돌아온 메탈슬러그 시리즈와 더불어 다이너마이트 군단 확법도 약 7개월 만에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군은 현재 최상위 유닛으로 평가받는 헤롱마가 포함된 시리즈이기도 하고 타 정규 시리즈에 비해 확법 주기가 긴 편이라 많은 유저들이 다군 확법을 손꼽아 기다렸지만 우리의 대악마 포노스는 다군 확법을 그냥 주기는 싫었는지 다군 확보 기간을 메슬디 확보 기간과 겹치게 만들어 유저들이 다군 확법을 맘 편히 뽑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조만간 최상위 냥콤보 유닛이 있는 쿠니오군 시리즈도 돌아올 예정이라 유저들은 현재 다군, 메슬디, 쿠니오라는 무엇 하나 놓치기 아까운 화려한 라인업 사이에서 어떤 것을 뽑아야 할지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다군, 메슬디, 쿠니오 3개의 시리즈 중 무엇을 우선순위로 노리면 좋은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첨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쿠니오군이 없다면 무조건 쿠니오를 1순위로 두고 그 뒤에 메슬디랑 다군 중에서 고민하는 게 좋습니다. 앞서 쿠니오에 최상위 냥콤보 캐릭터가 있다 설명하였는데 자세한 내용은 쿠니오군 시리즈 편을 따로 제작하여 설명할 것이고 쿠니오군 시리즈에서 열혈 강파 쿠니오군을 노리면 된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군과 메슬디는 본인이 게임에서 어떤 목적을 우선순위로 두냐에 따라 갈립니다. 메슬디는 성능캐가 없는 대신 가챠 수집 게임에서 가장 고가치로 치는 희귀성을 중점으로 뽑는 시리즈이고 다군은 성능캐를 다수 보유한 대신 반드시 뽑기 기회가 돌아오는 정규 시리즈이기 때문에 무엇을 뽑아야 하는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이 성능캐를 원하면 다군, 수집 욕심이 있다면 메슬디를 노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게임을 오래 하면 남는 건 캐릭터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오는 정규 시리즈보다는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콜라보를 중점으로 뽑는 편입니다. 쿠니오군 시리즈는 타 시리즈와 뽑기의 메커니즘이 다른데 쿠니오의 주인공들은 여느 뽑기처럼 확률에 따라 캐릭터가 나오는 개념이 아닌 10+1 뽑기 시 보너스로 캐릭터를 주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니오군은 레어 티켓이나 통조림 1회 뽑기로는 절대 출연하지 않고 무조건 10+1 뽑기를 해야 출연하기 때문에 통조림으로 다군과 메슬디를 뽑더라도 쿠니오를 노릴 1학법 분량은 남겨둬야 합니다. 레티는 메슬디를 뽑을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개인적으로 메슬디에 올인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돌아올 가능성 있는 비쿠리맨 시리즈를 위해 조금 남겨두는 것도 좋습니다. 다군의 레티 사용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11월 전반기 뽑기 일정을 살펴보며 다군, 메슬디, 쿠니오 뽑기 추천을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뽑기 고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